진짜 미안, 미안. 시간을 또 헷갈려갖고.
다음부터는 준비하고 나와라.
아, 알겠어.
아, 자양이 오늘 잘못됐다.
아, 진짜? 아씨. P 뭐야? 거기서 보고 이렇게 한 건데? 근데 색깔 매치를. <laughs>
아니야, 색깔이 문제가 아니라 상의가 잘못됐어.
상의? 얘 초록색 느낌이 없어갖고 이게밖에 없는 거야, 계열이.
내 이따가 이거 왜 잘못됐는지 네가 참고한 걸 내가 보고 말해줄게.
알겠어.
일찍 일찍 다녀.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고 이러는 거야.
오늘 진짜 미안해.
어?
<laughs> 오늘 그 경로가 바뀌어갖고 내가 시간 예측을 너무 잘못했어.
지금 오늘이 무슨 날인지 모르지, 니네.
오늘 모르지?
코로나 대출이 끝난 날이야.
오늘 무슨 날이지? 아,
10월 22일이에요.
오늘이 그날이야?
그러네.
씨발.
근데 이런 날에 지각을 해?
대박! <laughs> 야, 오늘 대박이다.
지금 니네가 바쁘게 사니까 몰랐던 거야. 우리가 드디어 오늘 빚을 다 갚은 날이야.
<laughs> 와, 진짜 완전 대박.
아, 근데 제일 바쁜 사람이 이걸 기억하고 있네.
그래서 대박이지. 그래서 지금 가는 곳이 대박 참치 초밥 모둠회.
진짜 대박. <laughs> 진짜? 진짜.
메뉴를 얘기한 게 아니야.
지금 메뉴 얘기한 거 아니야?
가게 이름이 대박 참치 초밥 모둠회.
<laughs> 나는 네가 대박이야 이러고 <laughs> 그 메뉴를 얘기한 줄 알았어.
여기 예전에 우리 구독자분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아.
근데 진짜 대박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가야 할 길은 대박이기 때문에 오늘 코로나 빚을 사업자 대출을 모두 갚은 이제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대박 참치를 가겠습니다.
대박, 와우. 아, 너무 좋다.
그리고 마이천 굿즈, 마이천 굿즈가 나왔어.
아,
와, 그치?
아,
숙취 해소제 빈티지 캡.
<laughs> 아, 술 깨는 것 같은데?
쑥캡, 쑥캡.
보기만 했는데?
다들 개워내시고 숙취 해소하시라고.
어.
아, 그림에도 있네, 개어내는 게.
개워내시라고. 그래서 마이천 굿즈가 나올 예정입니다.
이야, 맞아.
새로운 출발.
<laughs> 대박.
대박 참치 초밥 모둠회. 가게 이름이 그거야.
나 메뉴를 이름 말하는 것 같아, 자꾸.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사장님, 저희 모듬 참다랑어 중짜 하나 주세요. 줘봐봐.
어.
이거 문제점을 얘기해줘야 돼, 이건. 이거잖아.
그치. 개를 좀.
지금 이걸 입고 온 거거든?
어.
근데 이게 너가 왜 문제인 줄 알아?
어.
기장이 너무 길어.
아, 이게.
지금 이 사람 봐.
아, 그 짧구나.
그러니까 지금 오늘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그 밑에 하얀색 보이는 거 있지?
어.
그 포기. 얘는 밑에 말아서 이해 가지? 여기 말아져 있잖아.
어, 뭔지 알아. 어.
넌 지금 이게 힙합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
아, 이게 박스 튀어갖고 이게 살짝.
이러면 안 된다고. 얘 봐봐, 지금. 색깔의 매치가 문제가 아니라 사이즈가 잘못.
아, 폼에 문제. <laughs> 폼이 멋이 없네.
잘못됐어.
폼 미쳤다.
<laughs> 그치?
아니, 폼 돌았다.
그치, 폼 돌았다.
그냥 너무 놀았다.
폼 돌았어.
감사합니다.
나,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와사비. 여기가 우리 구독자분께서 추천해 주셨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대박이다.
여기가 가성비가 진짜 좋다 하더라고.
음.
지금 모둠회랑 이제 참다랑어 해가지고 중짜 시키면 여러 가지 스키다시랑,
음. 음.
그치, 스키다시가.
오.
그리고 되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 지금 벌써 이것도 회무침도 나왔잖아.
맞아, 맞아.
최고야.
회무침 한번 먹어볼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봐봐.
아, 있어?
회가 엄청 쫀득쫀득하네.
아.
엄청 쫀득쫀득해.
오,
음.
약간 오버하잖아? 회 같지가 않아.
오,
맞아.
그지?
젤리?
떡?
어, 떡.
<laughs> 그지, 그지?
했다.
응. 또 회는 청하지.
청하지.
맞아. 청주가 좋아. <laughs> 너무 흔든다.
음.
<laughs> 오늘 기분 좋은 게 티가 나?
응. 야, 빚 다 갚았는데,
너무 좋아.
우리가 지금 얼마나 고생하는 줄 알잖아.
그치. 또,
와, 야, 너가 제일 고생했지.
아, 아닙니다.
우리 천 대표가.
원래 이거 원래 돈 관리하는 사람이 <laughs> 그치?
이러려고 대표하는 겁니다. 응.
돈 관리하는 사람이 제일 힘들어.
응?
맞아.
원래 이러려고 대표하는 거예요.
짠.
우리 코로나 빚을 갖고 있는 우리 자영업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야, 화이팅입니다.
우리가 다 갚았으면 아마 거의 대부분이 이때가 딱 마지막일 거야.
대부분.
맞아, 맞아.
그치.
시기가.
맞아.
여기는 어제 참치는 조금 해동돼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음.
딱 회를 먹다가 그리고 참치를 딱 먹으면 될 것 같아.
음.
역시, 역시 먹자란.
나는 슈가를 좋아하니까. 와, 여기 되게 백김치인가 보네.
어,
또 백김치에 먹는 거 좋아하잖아.
음. 되나?
회가 두께감이 있어서 식감이 좋네.
음.
어.
너무 고소하다. 천이 오늘 와서 빚 다 갚았다고 하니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얘기해줬는데도 실감이 안 나.
몰랐지? 깜빡했지? 맞아. 왜냐면 너무 오랫동안 갚았어.
그러니까.
맞아.
너무 오랫동안 갚아가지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
실감이 안 나. 너무 오랫동안 갚았어.
정답. 아, 그래서 내가 실감이 잘 안 나는구나. 와, 나 참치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아, 그래?
어.
얼마 전에 제가 유연이랑 오광 참치 갔다 와가지고.
응.
응.
아, 거기 엄청난.
맛있었어.
너무너무.
참치는 김이잖아.
그치.
무조건 김이지.
아, 확실히 참치는 김이야.
이 참치에.
기름장을 찍고 참치를 이제 나오면은 보통은 이렇게 좀 해동이 안 돼 있잖아.
응, 응.
그렇지.
어, 그치, 그치.
살짝 이제. 응.
녹을 때까지 좀 기다려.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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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기다리고 그다음에 대신 김이랑 이거랑 그냥 간장이랑 와사비랑 먹는 게 나 제일 맛있더라고.
아, 예.
야,
음. 어, 나는 참치 이게 좀 부드러운 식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그 맛으로 먹는 것 같아.
아, 초밥 귀엽네.
재강이가 좋아하는 새우초밥이 나왔어.
난 완전 좋아.
그러네.
나 알지? 일본 가면 이거밖에 안 먹는 거. <laughs> 이거랑 계란만 먹는다.
완전 알지.
어.
초밥집 가서 새우랑 계란초밥만 먹고 있어.
그 좋은 맛있는 초밥 다 냅두고.
그 더 웃긴 거 알지? 그 뭐냐, 일본 스시 그 빚는 사람 있잖아. 그 사람한테 요청을 계란으로 했잖아.
음.
<laughs> 그치, 없어갖고.
없어가지고. 계란 없어가지고.
그 도는 거에 없었어.
어,
좀 일 끝내고 가면 집에 가면 이제 좀 혼자 이제 술 한잔 하고 싶을 때 있잖아.
어. 어. 혼술?
어, 혼술. 근데 이제 뭐 이제 술 먹고 있는데 이제 와이프가 와서 한잔 할 때도 있잖아.
음.
이제 내가 먹고 있으면 이제 근데 그
음. 음. 그럼 난 들어가지.
야, 야, 나 얘기 끝내기 전에 그냥 끝내기 있냐 얘기?
난 들어가. 나 우리 집 맥주 셔틀이거든.
<laughs> 맞네.
맥주는 내가 사다 주는데 맞잖아.
어.
맥주는 내가 사다 주는데 맥주는 그 친구가 다 먹거든.
씨, 들어가.
그 친구가 다 마셔.
진짜
아
아, 야, 이거 존나
셔틀이야.
진짜 나는 진짜 한 캔도 안 해.
웃겨.
어.
아, 씨, 아, 너무 웃긴다.
어.
그냥 들어간다.
어 들어가지.
그러니까 동석을 싫어하네.
어.
으아.
어, 하려던 얘기가 뭐였어?
아, 이거 내 질문이 사전 차단됐는데. <laughs> 아, 할 얘기가 뭐냐면, 그렇잖아. 부부끼리 이제 같이 술을 좋아하는 경우가 있잖아.
있지, 있지.
어. 그거 어떻게 생각해? 나는 부부끼리 술 좋아하면 애도 있고 막 그런 상태야.
음. 어.
그럼 어떻게 해? 나는 한 명 그래도 정상적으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난 들어간다니까? 어.
그러니까 이쪽이 정상이네.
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지. 누가 정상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나도 재강이랑 비슷하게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내가 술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나는 술을 그렇게까지 막 엄청 즐기는 사람을
어, 그치, 그치. 어. 응. 응.
부부는 못할 것 같아.
아, 너는?
음,
그러니까 둘 다 술을 너무 좋아하면 밸런스가 좀 안 맞지 않을까?
어. 어, 그러네.
그러니까 내 생각엔 그래. 뭐 이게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겠지만
음, 음.
응,
나는 내가 술을 좋아하니까 굳이 그 친구까지 술을 엄청 좋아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은
응,
어, 근데 이게
있어.
음,
나 같은 입장에서 총각들은 약간 그런 로망이 있거든. 결혼하고 나면 와이프랑 이제 뭐 맥주나 이런 거 한잔 하면서 야식 시켜 먹고.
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좋지. 그런 건 너무 좋은데
어, 음.
응.
이제 술을 둘 다 너무 좋아한다면
아, 과한.
그치.
과할 정도로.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둘 다 너무 좋아하면
어,
어,
그거는 한쪽만 너무 과하게 좋아해도 안 좋은데 둘 다 너무 좋아한다?
아, 그치. 와.
그럼 파국이지, 파국.
큰일 나.
좀, <laughs> 걔는 진짜 파국이다.
그건 파국이야. 아, 아.
뭇국도 아니고, 씨.
아, 팥국!
팥국 맛있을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어. 난 집에서 들어가는 건 내가 촬영하면서 이제 술을 이렇게 마실 기회가 많잖아.
어, 어.
음,
집에 그냥 들어간다.
그러니까 집에서 혼술을 안 해. <laughs> 유튜브 하면서.
아니, 그냥 일부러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아, 그러니까 유튜브 때는 유튜브 때문에 집에서 혼술을 아예 안 해.
어.
음.
아, 일부러? 그치?
근데 와이프는 집에서 맥주 마시는 걸 좋아하니까 이제 내가 근데 내가 보통 내가 사가고 본인이 다 마시고.
어. 같이는 먹어? 어. 아, 사가고. 어, 아. 본인이 다 마시고.
음.
나 웃기네. 아까 처음 얘기하는데 바로 난 들어가지.
어. 아,
망설임이 없었어.
거의
굳이 굳이 뭐 같이
어.
그 릴레이 할 때 바톤 터치하는 것처럼.
차라리 마실 거면 나가서 마시고 싶어.
아, 나가서?
음,
응.
나가서 그냥 생맥주 한 잔 이렇게
아, 그런 건 괜찮아?
어,
그렇게 하고 싶지.
아.
집에서 굳이?
아씨.
한 명이 마신다? 한 명은 조용히 들어가줘요.
그러면 만약에
예의야, 예의.
공간 분리.
나가서 생맥주집 같은 데 있잖아.
어.
그 와이프랑 그 남편이 둘 다 술 좋아해.
음.
그래갖고 막 애들 뭐 옆에 있는데 막 소주 한 4병에 생맥주 한 8잔씩 막 둘이서 먹고 막 취해 있어.
아, 아.
그러면
그러면 n분의 1 할 때 애들은 빼줘야지.
치킨값만.
<laughs> 미친아. 우리
n분의 1 할 때 애들은 빼줘야지.
아, 그지, 그지. 아, 빼줘야겠네.
애들은 빼줘야지. 그 와이프랑 아니 남편하고 둘이서 n분의 1 해야지. 그건 빼줘야지.
어, 아, 나 이거 생각지도 못한 답변인데.
그거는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애들은 빼줘야 돼.
어, 어,
음,
우리 집은 가족 외식한다.
어, 아,
어.
n분의 1이야.
진짜.
어.
아, 대박.
먹은 만큼.
애들은 대신 막걸리 값은 빼주지.
어.
애들은.
아, 맞아. 얘네 돈 내더라고, 진짜.
아, 우리는 여행 갈 때 n분의 1이야.
음,
어, 진짜 내.
n분의 1인데, 근데 참고로 초등학생들이 가.
아, 그지? <laughs> 아,
단지 이제 비율을 좀 줄여줄 뿐이지.
맞아, 맞아. 아, 진짜 하더라고.
예를 들면 뭐 1대 1대 3대 5 정도?
아, 그 <laughs> 저번에 베트남 여행 갈 때도 애들 실제로 했잖아.
돈 냈지?
모았어, 돈을.
돈 냈잖아. 어, 모았잖아.
되게 멀리서부터.
이야, 그거 대단하던데, 나는.
음.
아이, 무조건 n분의 1이야.
어, 난 그런 거 좋은 거 같아.
인생은 n분의 1이야.
인생, <laughs>
<laughs> 어, 그게 괜찮다.
무슨
인생을 n분의 1
인생은 몇
가족끼리 무슨 그런 거 없어.
괜찮은데? 어.
n분의 1이야.
야,
그러니까 소주 4병이랑 아까 얼마나 마셨다고? 소주 4병에.
소주 4병에 생맥주 8잔.
아, n분의 1 이거는 애들 빼줘야 돼.
어.
애들은 빼줘. 이 정도는 빼줘야 돼.
그 얘기하고 술 먹는 것도 존나 웃긴데.
아, 아.
근데 어이가 없는 건 여기는 n분의 1이 아니야.
그치.
이거는 몰빵.
몰빵. 마이천 몰빵이지.
아, 그러면 참치가 이제 해동이 싹 돼서
응.
괜찮아?
굉장히 부드러워졌어.
아, 그러네.
이 오시면은 딱 꿀팁이
응.
응.
회를 먼저, 모둠회를 먼저 드시다가 참치가
응.
응.
싹 이렇게 이제 해동이 될 때, 그럼 이렇게 위에서 바짝바짝바짝 마치 첫눈 내렸을 때
음.
응.
우리가 그 눈을 밟기 전에 그 반짝임 있지, 그런 느낌이 싹 난다.
뭔지 알아.
응.
요럴 때 먹으면 너무 부드러워.
어, 꿀팁이네. 응.
그러니까 회를 먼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이런 거 진짜 잘 어울린다.
응.
난 이거 입잖아? 그냥 바로 제비야. <laughs> 거기 있지, 캬바레. <laughs> 나 지금 둥근달 나이트 바로 가야 돼.
기세야.
그치? <laughs>
나도 처음 입고 나갔을 때 너 같은 소리를 안 들었겠냐고.
아, 그래. 아, 그지, 그지, 그지.
그치?
기생오래비 말고.
내가 그때 진짜 제일 많이 들었던 게 기생오래.
기생오래비. 아이씨.
근데 그냥 기세로 밀고 가는 거야.
<laughs> 기세, 기세.
기세 몇이야?
이제는 뭐 만렙이지, 기세.
<laughs>
누가 뭘 얘기하든 그냥 뭐 다 쳐내버리니까.
어. My way.
그지, 그지.
아, 그래도 코로나를 우리가 진짜 갚긴 갚는구나.
진짜 대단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2020년에 대출 받은 거 아니야.
그지?
그치.
20년 10월에.
20년.
왜냐면 그게 2년 거치 3년 상환이었어.
맞아. 딱 그냥 그렇게 돼 있어. 맞아, 맞아.
그래서 5년이거든. 다음 달부터 급여 좀 올리겠습니다.
그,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달부터 급여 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자영업자분들이 진짜 많이 힘드셨을 거야.
맞아.
왜냐면 우리도 힘들었으니까.
맞아. 나중에 또 갚는 게.
근데 우리는 그 전에 사업자 대출이 이미 있었어.
그치, 있었지 또.
나는,
그거랑 묶고 더블로가 지금 이거였어.
진짜로. 야, 고생했어.
그래도 진짜 이런 날이 오긴 오네.
고생했어, 고생했어.
오늘 셋이 건배 한번 갈까요?
아, 너무 좋지. 전 이거 뭐 한번 우리 건배사 한번 해줘.
아이, 뭐 그런 걸 부끄러워서 못하지만, 자, 늦었다고 생각하면 늦은 나이지만 우리는 지금 시작이다.
오늘은 해야 돼. 응. 영포티.
오늘부터 0개월.
<laughs> 연개월.
신생아네.
<laughs> 오늘부터 0개월이다 우리.
야, 씨, 연개월이었으면 좋겠다.
자, 인생의 2막 시작합시다.
아, 시작해야지.
아.
이제는 우리도 시작해봐야지. 내가 보여주겠어.
어.
40대가 늦지 않았음을.
아, 요거 장면 박제다.
아, 진짜 늦지 않았음을 내가 보여주겠어.
음.
응.
어우, 큰일 난 게 나와.
감사합니다.
요거 딱 잡고, 아이고, 떨어졌네.
응.
어쩜 그걸 또 김 위에 떨어뜨렸어.
오, thank you, thank you.
<laughs>
싹. 이런 건 또 이제 초장이지, 그지?
이건 초장이지.
예. 내가 또 이런 것도 츤데레거든.
그치?
내 사고방식이 뭔 줄 아니?
뭔데?
이런 건 한 명만 까면 된다.
<laughs> 아, 그,
그러니까 손에 한 명만 더럽히면 되잖아.
그치.
전 너무 훌륭한 방식이야. <laughs>
내가 또 벗기고 까고 이런 거 잘하거든.
그치? 벗기고 까고 잘하지.
어.
벗까.
아, 벗까.
응.
그래도 안에 아직 얘는 쪽배철이 이제 막 끝나서
오.
음.
그래도 안에 먹을 게 있다.
아, 실안에 조금 안에 가서.
딱, 아유.
오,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 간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어.
맛있어?
전복회. 난 전복 회로 먹는 거 좋아하거든.
나도 회가 좋아.
그 오도독 오도독 하는 거야.
어, 식감이 너무 좋아.
맞아. 삶으면 그냥 물컹물컹해지잖아.
맞아. 싫어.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예.
구독하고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